네, 성남FC 소속의 2004년생 굉장히 어린 수비수죠. 김지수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번 김은중호의 20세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역이었죠. 전경기 선발로 뛰면서 센터백으로서 굉장히 좋은 수비를 많이 보여줬던 김지수 선수인데, 뭐 예전부터 지난해부터 바이에른 뮌헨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고 여러 팀들의 유럽 이적설이 있었던 김지수 선수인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브렌트포드 이적설도 계속 나왔었고 확정 보도까지 있었죠. 결국 어제 성남FC 구단주인 성남시장이 좀 뜻밖의 곳에서 일종의 오피셜이 떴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본인의 페이스북에다가 김지수 선수가 다음 주에 프리미어리그 구단 입단을 위해서 출국을 한다. <laughs> 이렇게 구단주 오피셜이 떴습니다. 자, 아무튼 김지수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이적설 계속 나왔던 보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계실 텐데, 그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 아, 워크퍼밋이 나오기가 어려울 텐데. 왜냐하면 지금의 포인트제 형식의 워크퍼밋 제도, 이를테면은 자기 소속 국가의 A매치에서 일정 비율 이상의 경기를 뛰었다거나, 아니면은 프리미어리그 오기 직전 리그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거나, 아니면은 그 소속팀에서 대륙대회 성과 우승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거나, 이런 다양한 항목을 평가를 해서 각 분야별로 포인트를 주고 일정 포인트 이상에 도달을 했을 경우에 한해서 취업비자를 주는 것이 외국인 취업비자 발급 규정의 골자였는데요. 요 기준대로 적용하면 김지수 선수 워크퍼밋을 못 받습니다. 추천서가 있건 없건 간에 못 받습니다. 추천서가 굉장히 화려하다 하더라도 예외이기 때문에 그 예외 조항을 적용하기 위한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못 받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런데 지금 김지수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이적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취업비자 발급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브렌트포드 입장에서는 취업비자 발급이 안 되면 그 선수를 영입을 해도 쓸 수가 없어요. 돈 날리는 거죠. 그런데도 일단 진행을 한다는 것 자체는 워크퍼밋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고, 그 저변에는 지금 영국의 홈 오피스 내무부에서 잉글랜드 축구협회의 그런 그 제안을 받아서 지금 축구선수 워크퍼밋 규정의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워크퍼밋 지금 이제 다양한 항목을 통해서 워크퍼밋 포인트를 일정 점수 이상은 따야만 워크퍼밋을 받을 수 있게 해놨는데, 요거를 바꾸겠다는 거죠. 이게 개정안의 일부인데요. Y축이 각 구단들이 소속 잉글랜드 선수들에게 출전 시간을 몇 퍼센트 정도를 부여를 했느냐, 잉글랜드 선수들에게 출전 기회를 얼마나 줬느냐, 그 비율입니다. 요 비율을 충족하는 그 수준에 따라서 그 옆에 나와 있는 숫자들이 뭐냐면, 이 X축이 각 리그 구분인데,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 잉글랜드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전체 선수 출전 시간의 35%가 넘는다 하면 4명까지 워크퍼밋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선수들도 영입을 할 수 있다. 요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처럼 어떤 그 선수의 다양한 어떤 요건들을 정량적으로 판단을 해서 워크퍼밋을 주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성적으로 워크퍼밋을 부여할 수 있게끔 바꾸되 그 기준은 잉글랜드 선수들의 출전 시간으로 하겠다 이거죠. 잉글랜드 출전 선수를 일정 시간 이상 출전시킨 팀들에 대해서는 외국인 선수 고용의 쿼터를 늘려주겠다. 이런 식의 보상을 주는 방식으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요게 애초에 도입했던 취지가 취지대로 잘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유명무실한 제도가 돼버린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외국인 선수들의 취업 비자를 제한하고 일정 요건을 충족한 선수들에게만 비자를 발급해줬던 원래의 취지는 자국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라는 이 산업이 자유경쟁을 할 수 있게끔 제도를 유지하는 선에서 잉글랜드 선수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끔 하는 것이 이 워크퍼밋 제한의 애초에 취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외국 선수를 계속 데리고 오고 좋은 선수를 데리고 오면 자국 선수들이 기회를 못 받잖아요. 성인 선수가 됐든 어린 선수가 됐든 소속팀에서 외국 선수만 쓰고 자기 선수들을 안 쓰면 성적을 내야 되니까 우리나라 잉글랜드 선수들이 성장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잉글랜드 선수들의 어떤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보장을 하고 좀 그 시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워크퍼밋을 제한을 했던 것인데 실제로 보면 이게 그렇게 잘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외국 선수들의 숫자는 정말 무궁무진하고 어떤 규정을 적용을 하든 간에 워크퍼밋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외국 선수들을 거의 모든 팀들이 데리고 와서 이제는 뭐 11명 전체가 외국 선수들만 구성되는 것도 그렇게 보기 드문 현상이 아닌 리그가 돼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워크퍼밋 규정 개편은 각 팀들이 원하는 외국인 선수들을 기존의 워크퍼밋 포인트제와 상관없이 데리고 올 수 있게 하면서 또 그 기준을 자국 선수들 출전 시간 비율로 또 이렇게 기반을 두겠다는 거니까 두 가지 목적을 좀 더 달성하기가 쉬워질 수 있는, 좀 더 애초에 취지에 맞는 방향으로 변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김지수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정책 개편에 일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거죠. 기존대로라면, 기존의 워크퍼밋대로라면 김지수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지금 뛸 수가 없고 아마 영입이 된다 하더라도 바로 임대를 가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렇게 개정이 된다. 아직 개정이 된 건 아니에요. 이제 개정이 된다고 하면 김지수 선수처럼 굉장히 유망하지만 당장에 어떤 스펙이 없는 선수들한테는 지금의 규정보다는 바뀌는 규정이 상당히 유력한 거죠. 앞으로 많은 잉글랜드 팀들에게는 외국인 선수 영입의 어떤 제한이 좀 더 풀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여기서 또 하나 좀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있는데요.
김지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이가 2004년 12월생입니다. 김지수 선수가 지금 만약에 7월 달에 그 브렌트포드랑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2023-24 시즌부터 브렌트포드 소속으로 등록이 된다고 하면 김지수 선수는 2024, 2025, 2025, 2026 풀 세 시즌을 풀로 소화를 했을 때 만 21세가 됩니다. 프리미어리그 규정은 만 21세 이전에 잉글랜드에서 3년이 소속되어 있는 선수는 homegrown으로 칩니다. 국적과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이지만 김지수 선수는 homegrown 선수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생일이 2025, 26 시즌 중간에 있지만 풀 시즌을 기준으로 하면, 그러니까 그 생일이 속해 있는 그 시즌이 끝날 때까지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지수 선수가 이번에 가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서두르고 있는 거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이 다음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등록을 하고 싶어 할 거예요. 네. 그래야만 21세, 만 21세 될 때 homegrown 적용이 돼서 그 뒤로도 굉장히 김지수 선수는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이적을 하게 됐을 때. 그리고 임대를 중간에 가지 않는다면 유럽 챔피언스리그나 뭐 유로파리그나 이럴 때 유럽 UEFA 대회에서도 homegrown 그 적용이 됩니다. 외국인 선수는 17명까지만 등록이 되고요. 예. 그 나머지 숫자는 homegrown 선수로 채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homegrown 선수로서 주전 경쟁력이 있는 선수들의 가치는 굉장히 높은 거죠, 잉글랜드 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김지수 선수가 homegrown 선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팀에게도, 브렌트포드에게도 자신들이 데리고 오는 선수들의 몸값을 높일 수 있는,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하지만 김지수 선수 개인적으로도 앞으로 향후 커리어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지수 선수의 영입에 장애가 될 수 있었던 워크퍼밋 제도가 개편이 된다는 거, 그리고 서둘러서 이번 시즌 시작하기 전에 등록이 된다면은 앞으로 3년 뒤에는 homegrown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는 거, 그 두 가지가 김지수 선수 이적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브렌트포드에서는 그래서 서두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브렌트포드 쪽에 좀 정통한 현지 기자한테 따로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친구 그러더라고요. 자기 생각에는 이건 오피셜하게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밝히거나 하지 않겠는데 김지수를 임대를 보낼 것 같진 않다. 일단 브렌트포드의 그 내부 방침 자체가 선수를 영입을 해서 바로 임대를 보내거나 이렇게 일부 B클럽들이 하는 식으로 그렇게 그 운영을 하진 않는다. 아마 브렌트포드 B팀에서 바로 훈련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시즌 중에도 뭐 해외팀으로 우리가 지금 뭐 미트셀란이나 이런 데 임대 가능성에 대한 추측도 우리는 하고 있지만 그것보다는 계속 프리미어리그 팀 B팀에서 훈련을 하거나, 네, 그 워크퍼밋 규정이 바뀔 때까지는 아마, 예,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네, 요거는 뭐 추측이니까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김지수 선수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한 계획을 갖고 영입을 하는 거라는 것을 이런 주변 상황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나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김지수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 뭐 K리그나 또 이번 U20 월드컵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왕년의 리오 퍼디난드가 굉장히 떠오릅니다. 피지컬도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그 파워풀하게 수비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냥 지능적으로 움직이고 상대와 몸싸움을 즐기면서 하는 수비가 아니라 예측을 해서 상대의 진로를 미리 차단을 한다거나 상대를 밖으로 몰아낸다거나 이런 식의 지능적인 플레이에 굉장히 능하고 반칙을 많이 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스타일이 오히려 요즘에 전술적으로 상당히 감독들이 수비수들에게 다양한 역할을 요구하는 현대축구의 흐름을 봤을 때 김지수 선수가 장기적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나. 게다가 피지컬도 기본적으로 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어린 나이니까 점점 더 여러 가지 좀 뭐 근육이 더 붙고 또 요령이 더 붙고 하게 되면 피지컬적으로도 훨씬 더 강력한 수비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높게 인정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많은 팀들의 관심을 받고 결국 프리미어리그에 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요. 네, 좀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국내 보도도 그렇고 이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네, 이제는 거의 뭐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동안 약간 좀 우리가 걱정이 됐었던 워크퍼밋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요건들에 대해서도 상황이 좀 달라지고 있다는 거, 그 말씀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좀 켰고요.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리고 김민재 선수의 성공, 또 손흥민 선수의 성공, 이런 빅리그에서 이 두 선수가 보였던 성공이 김지수 선수뿐만 아니라 앞으로 유망한 한국 선수들이 유럽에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그 퍼센테이지를 많이 좀 높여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네, 최근에 이적설인 것 같습니다. 참 이번 여름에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선수들 이적설이 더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